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햇빛 어린이집.
햇빛 어린이집! 얼른 들어가 보고 싶어요. 궁금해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고고!
고고!
환영합니다. 여기는 코레카와 다양한 탈 것들이 있는 강당이에요. 넓은 강당에서 타면 더 신날 것 같은데요? 이곳은 뭐죠?
우와, 이렇게 어린이집 내에 실외 놀이터가 있다니 정말 재밌겠죠? 이 층이 지금 수업 중이래요. 조용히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이 층 백두산 한라산반입니다. 햇빛 어린이집에서 제일 큰 일곱 살 형님반이에요. 형님반은 화장실도 넓대요. 짜잔!
여기는 여섯 살 친구들이 사용하는 금강산반과 태백산반입니다.
여기는 오세 소백산반이에요.
신나고
즐거운 놀이실!
어? 오세반이 두 반이라던데 한 반은 어디 있지? 오잉? 여기는 다섯 살 설악산반이에요. 설악산 이 반 친구들도 함께 사용하는 곳이기도 하지요.
여기는 귀엽고 깜찍한 동생들이 사용하는 세 살 백운산반이에요.
음, 스멜, 이게 무슨 냄새죠? 똑똑.
어우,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햇빛 어린이집 음식이 그렇게 맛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맛있어서 많이 먹었더니 이렇게 살이 쪄버렸지 뭐예요.
여기는 지리산 일 반, 이 반 친구들과 오후 종일반 친구들이 사용하는 교실이래요. 정말 넓죠?
지리산반은 화장실이 교실 안쪽에도 있고 복도 쪽에도 하나 더 있네요. 똑똑, 마지막으로 사무실까지.
어? 누구지? 차량 선생님, 안녕하세요. 미모면 미모, 지성이면 지성, 햇빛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어머니, 저와 우리 선생님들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햇빛 어린이집과 선생님들을 만나봤는데요.
아쉽지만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오티 때 만나요.